일월 사일 결국은 이 두 명의 선수가 마무리를 짓기 위해서 경기석에 앉았습니다. 최후의 승자, 최후의 승리팀을 이제부터 함께 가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김정우 선수가 먼저 모습을 드러냈네요. 이곳은 메두사입니다. 그리고 김택용 선수가 윗지역에 있고요.
네, 김택용 선수는 뭐 두말할 나위 없이 강한 선수인 건 분명하지만 그 개인적으로 김정우 선수는 지금 시기가
트릭을 통해서 드론을 누르려는 플레이였던 것 같습니다. 뭐 바로까지 누를 생각은 아니었겠죠.
네.
김정우 선수 정말 최근에 강한 선수들과 맞붙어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만 어, 끝내는 패배를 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오늘은 좋은 모습 어, 보여주면서 예, 경기도 좀 챙기는 모습을 좀 기대해 볼 수가 있겠고,
네.
그러니까 양 선수가 짊어지고 있는 짐이 굉장히 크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아, 참 지금 잘 괴롭혀주네요. 정말 지금 예, 척척 해가지고 지금 뒤로 물러나게 해주고는 있는데 둘, 예, 어 지금 예, 예.
<laughs> 자. <laughs> 이야.
이거 probe 좀 나와야 될 것 같은데요.
위험할 수 있어요 지금.
네, probe 한 두세 개는, 예, 두,
저글링 여섯 마리예요.
probe가 좀 나오는 것 같네요.
두세 개 나와야죠. 예, 예, 예.
야, 예.
조금 나오네요, probe가 정말.
어우, 네.
아, 예.
그렇죠. 예, 세 개 정도면, 아, 이거를 컨트롤로, 컨트롤로.
자, 부비적 부비적 하면서, 자, 셋!
아, 이게 초반에 그 저글링 한 개 안 죽고 들어가서 한 네 개 정도는 들어갈 수 있었을 텐데,
예.
네.
또 세 개도 지금 훌륭합니다.
어?
예, 훌륭한 선택이에요.
자, 들어갑니다.
예, 이거,
도 빙글 돌아서 미네랄 필드 뒤를 돌아서 들어갑니다.
아, 김택용 선수 판단 좋아요.
이것도 좀 그런데요, 예.
캐논 하나 취소하고, 예, 게이트 짓는 판단 좋습니다.
예.
아주 좋아요.
예.
이게 이제는 어, 컨트롤에 달려있는 건데,
그렇죠. 김택용 선수 손이 워낙 빠르죠?
이게 왜 컨트롤에 달렸냐? 어차피 지금 이제 게이트가 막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러면 zealot이 나온다는 그런 어, 시간을 생각해 봤을 때 한참 걸린다는 거예요.
예.
한참.
그렇죠.
굉장히 성가시겠는데요, 김택용 선수 입장에서는.
네, 지금 가스통 취소하게 되면은 어, corsair를 띄울 수 있는 타이밍이 느려지기 때문에 타격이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충분히 있는 겁니다.
타이밍상 말이지요.
아, 예. 하지만 시간을 잘 끌어줬어요.
자, 이제 zealot이 나오고 말았습니다만, 자!
예.
예, 근데 뭐 zealot이 오더라도 저글링을 잘 돌리게 되면은, 예, probe 한두 개 정도는 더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지금 probe 하나 잡혔습니다.
네.
확실히 김택용 선수 침착하네요. 예.
예, 손이 빨라요, 그리고.
본진에, 예. 가스통을 지으, 지으면서 저글링으로 좀 때려라. 어, 그때 좀.
그러니까 아무나 되는 게 아니죠.
예.
그렇죠.
정말 많은 연습량을 통해서 저런 신의 손놀림을 가질 수 있게 된 거고, 야, 그러면서 one zealot까지 컨트롤 해주고 있어요.
아, 근데, 야, 김정우 선수도 잘해주고 있거든요, 지금?
예.
만만치 않아요, 둘 다.
네.
그렇죠. 자, 저글링, 야, 야, 예.
뒤는, 나는 용 위에, 어, 예.
김정우 선수도 저글링 생기 아직까지 살려놓으면서 상대방 정말 귀찮게 하고 있고요.
<laughs> 참.
예, probe도 한번 이렇게, 예, 뭉치게 하는 효과까지 얻어내면서 상대방의 찌르고 들어온 저, 어, zealot도 잘 막아내주고 있고.
야, 이러니까 두 선수들의 에이스죠.
야, 네.
이야, zealot!
아, 저, 좀 빼주는 편이 낫죠. 이미 저글링 정찰을 많이 했기 때문에, 예.
야, 드론으로, 드론으로.
Hatchery 두 개 따닥 올리고 있습니다. 김정우.
이게 이렇게 컨트롤 해주는 거, 이 경기 중에 컨트롤이 자체가 기세 싸움이거든요?
예.
기세에서 안 밀리겠다, 이거예요.
그렇죠. 아, zealot으로 또 김택용 선수가 봤기 때문에 상대방의 spire 터졌지만 corsair와 지상군 유닛이 좀 과감하게 나올 수 있는 거고요.
이야. Hatchery가 두 합 다섯 개에다가 하나 더하니까 여섯 개네요.
네.
저글링이 좀 추가되어서 나와줘야죠. 어, 지금 압박, 예. 압박을 이제 가주면서 다시 돌아오는 모습이고요.
자, 리버테크의 코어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네. 이 전경기에서는 도재욱 선수가 corsair를 좀 허무하게, 아, 허무하게 내주진 않았지만, 예, 초반부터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지 못했는데, 예, 전경기와 좀 이렇게 비교하면서 봐도 또 재밌을 것 같습니다.
하던 대로 한 거예요. 예.
네.
자, scourge가 corsair 노리고 있고, 또,
Corsair를 찾아 헤매고 있는데, 예.
만약에 셔틀, 만약에 정말,
셔틀, 셔틀 잡히면, 예.
아! 자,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이제부터입니다.
아! 영향을 받은 건가요? 뭔가요? 이게? 정말, 김택용 선수는 사실, 사실 저런 실수를 잘 안 나오는 선수예요.
네. 그렇죠.
네, 영향을 받았습니다.
야, 근데 거기 진짜 그 타이밍을 노리고 들어온 scourge가 셔틀을 잡는 김정우 선수의 플레이 굉장히 매서웠고,
어, 이게 아니면은, 사 경기 끝나고 나서, 사 경기
오, 자, Corsair도 하나 내렸어요.
예.
끝나고 나서 도재욱 선수와 김택용 선수가, 야, 너도 한번 잡혀봐. 그러고 나서 한번 경기해봐.
<laughs>
라는 대화를 나눈 건가요?
예.
자, 그래서 병력적으로 밀어붙이고 있는 김택용 선수입니다.
저글링 빼줘야죠, 예.
예, 자, 일단 오zealot이 되기 때문에 sunken colony 없으면 좀 유닛 뽑아내지 않는 이상 맞기 좀 까다롭고요, 이거.
어, sunken 외에 유닛도 좀 추가가 돼야죠.
네, 컨트롤 통해서 김택용 선수가 충분히 이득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예, 자, 저글링 많이 줄여주고 있는 김택용 선수 sunken 완성됐습니다.
네, 본진 쪽으로 쭉 들어가면 되죠.
물론 뭐, hatchery가 지금 한 다섯 개 정도 되기 때문에, 예, 예.
자, 히드라도 시작했고요. 여섯 개까지, 예.
멀티까지 여섯 개인데 충분히 막을 수는 있습니다.
예.
하지만 그 셔틀이 항상 매번 말씀드리면 셔틀은 가장 중요한 아주 핵심적인 유닛이에요.
예, 아, 셔틀.
그렇죠, 예.
네.
셔틀이 잡히지 않았다면 지금 이렇게 zealot을 한번 흔든 후에 연계 콤보로 셔틀에 리버가
네.
그렇죠.
타면서 상대방 한 번 더 튕길 수 있는 건데,
야, 그래도 히드라 일 점 사 해주면서 최선을 다해주는 zealot들입니다.
아, 양 선수 모두 컨트롤 굉장히 좋아요.
예.
네.
극을 달리고 있는데 두 선수 모두 다.
예. corsair를 줄여준 플레이가 김정우 선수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았고, 예, 이제 hydralisk 오 hatchery에서 팍팍 뽑아낼 거거든요.
네. 네.
예, 과연 그 물량을 김택용 선수 특유의 난전 능력으로 좀 극복할지, 아니면 도재욱 선수처럼 정말 미친 듯이 뽑아서 상대방을 찍어 누를지, 예, 김택용 선수의 생각이 궁금해집니다.
그렇죠. 분명히 셔틀 잡혔기 때문에 사실 좀 더 지켜봐야 되는 거고, 김택용 선수는 사실 어, 완벽한 모습으로 승기를 잡는 그런 선수지, 도재욱 선수랑은 약간 다르잖아요. 도재욱 선수는 잡히면서도 상대를 때려 눕히는 선수고요.
자, 이거, 예. 경로가 심상치 않은데, 근데 먼저 어거를 해주고 있는 공중병력.
이거, 예,
Corsair, 자, Corsair
어, 이거 만약에
순간적으로, 예, 순간적으로 컨트롤해서 또 셔틀만 잡아버릴 수 있습니다.
하나.
네.
조심해야 돼요.
자, 일단은 봤는데 또 있습니다. Scourge가 또 있습니다.
예, 예, 지금 이동, 이동
Spore colony도 지어지고 있고, 히드라도 완...
어, 뒤에 숨겼어요.
경로를 알기 때문에, 알기 때문에!
뒤에 scourge 뒤에 숨겼어요. Scourge 네 기.
예, 이거 잡히면 절대 안 됩니다.
네, scourge 네 기면 강제체 딱 눌러가지고 막 계속 컨트롤해주면 잡을 수도 있어요.
Speed up.
자, 이거 한 번 더 찌르나요? 예, zealot은 이제 상대방의 추가적인 멀티 지역 한번 훑어보면서, 아, 셔틀이 주 공격 무기인데 지금.
아, 제가 막, 제가 더 간당간당하네요.
예.
좀 어쩔 수 없는 프로토스 유저인가 봅니다. 제가 간당간당해서, 예, 앞서 막 셔틀 잡히는 거 보니까, 예, 아, 조심해야 돼요.
자, 아우, 예, 아슬아슬하죠. 예. 지금 시청자 여러분들 지금 다들 손을 쥐었다가 놨다가 쥐었다 놨다 그러고 계십니다.
그렇죠.
예, 어,
아, 예, 예,
예, 자, Overlord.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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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단, 예, 드랍까지도 생각을 해봄직하고 김정우 선수 입장에서는 일단 셔틀이 계속해서 상대방의 빈틈을 좀 노리고 있는데 아직까지 김정우 선수의 좋은 반응으로 인해 빈틈이 생기진 않고 있습니다.
아, 다크, 예.
요즘에는 그런 시대가 많이 바뀌어서 예전에는 Corsair Reaver로 견제가 계속 끊임없이 들어갔다고 한다면 요즘에 어, 시대가 많이 변했습니다. 그러니까 Templar Archive가 완성된 이후에 Dark Templar가 나, Dark Templar나 High Templar가 나고, 나온 이후에 이제 제대로 된 견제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아!
제대로 된 견제가 이제부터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Dark Templar 하나 따라다니면서, 예. 어?
자, 그런데.
드랍.
어, 저, 이게 지금,
자, 비었습니다!
예, 결정적이 될 수 있어요.
야, 이게 드랍 타이밍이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렇죠. 집을 다 비웠는데.
정말 훌륭한 드랍, 지금 타이밍이 너무 훌륭합니다.
아, 돌아갑니다. 도, 돌아갑니다. 돌아갑니다. 김택용 선수 돌아갑니다.
만약에 High Templar라든지 나오게 되면은 게, 가스 유닛 다 잡아먹는 건데, 아, 이거, 어, Overlord, Overlord, Dark Templar, Dark Templar 강제택!
예. 맞긴 맞겠네요, 그래도.
자, 리버가 Scarab을 제대로 쐈어요. 그러면서 히드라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예, 별다른 이제 성과를 거...
야, two Reaver!
Reaver, Reaver, Reaver!
아, 리버 못 찾게, 와, 예.
컨트롤 해주죠, 김택용 선수.
리버 못하니까 리버 하나 타있지 않, 않았습니까?
야, 예.
Zealot 하나 떨궈주면서 바로 리버 태우는 컨트롤 좋았고요.
예. 그 사이에 드라마 또 Overlord 잡혔고요.
그렇죠. 아, 근데, 예, 김정우 선수 입장에서 먹는 자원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예, 이 정도의 견제식의 dropship 플레이는, 어, 괜찮았다는 생각이 들고, 그 와중에도 셔틀의 체력을 깎아놨다는 거.
네. 네, 지금 저거 불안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자, 이거 셔틀이 한번 대박을 좀 터뜨려줘야 되거든요. Dark Templar 상대방의 본진에 내려서 한번 찌르기 공격도 들어갔었는데, 김정우 선수 너무나 좋은 대응을 보여주고
아.
그렇죠.
있습니다.
내성이 생겨서 이제 Spore Colony를 곳곳에 지어놨습니다.
예. 아예 그냥, 그렇죠. 예, 가서 이득 못 볼 거라면 그냥 안전하게 셔틀 지키는 플레이가 나와주는 게 좋아요.
자, 김택용 선수도 멀티하러 돌아가고 있어요, 이제 또.
예. 이제는 김택용 선수는 체제 갖추고 살려놨던 Reaver와 Zealot, Dragoon, High Templar까지 갖춰서 나오는 플레이가 좀 나와줘야 됩니다. 그 전에 두 셔틀을 뭔가 이득을 보겠다는 플레이를 예, 계획하고는 있는데 상대방의 대처가 너무 좋거든요.
자, two 셔틀.
그러니까 자원을 김정우 선수가 잘 가져갔기 때문에 그냥 무난한 식으로 병력을 갖춰서 나오는 것보다 어, 항상 공식적으로 이루어져야, 대, 이루어져야 돼요. 견제 들어간 이후에 견제 들어가 주면서 그 시간에 병력 모아가지고 한 방 치고 나오는 공식이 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좀 더 지켜봐야죠.
이야.
이게 또 김정우 선수가 그러니까 김정우 선수가 지금 또 좋은 컨트롤로 좋은 방어력으로 방어를 잘 하게 되면은
자, 사각지대 피해서 가끔 저렇게 김택용 선수가 사zealot으로 진짜 제일 많이 모으거든요.
그렇죠.
네.
이렇게 소소하게 예, 유닛들을 조합하는 게 김택용 선수의 장점인데,
자, 그리고 two Reaver까지!
아, 근데 김정우 선수가 잘해주고 있어요.
아, Lurker.
잘해주고는 있습니다만은 아, 지역이, 지역이 리버가, 어, 힘을 쓸 수 있는 그런 공간 아닙니까, 지금은.
자, 가야 될까? 타면, 타면 죽습니다.
이야, 김정우 선수.
타면 죽어요. 예.
예, 예, 예.
훌륭해요. 지금 방어 훌륭합니다.
어, 태웠다 내렸다, 태웠다 내렸다, 태웠다 내렸다.
정말 훌륭합니다, 방어가.
Overlord 아케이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 리버 다 죽었고요.
예, 아, 컨트롤 정말 김정우 선수 컨트롤 굉장히 뛰어난데요?
김정우, 와.
정말 전술적인 운영이 대박이에요. 저쪽 지금 멀티 먹은 쪽, 어, 걸어서 가기, 뛰어가기는 굉장히 멀어요.
예.
딱 overlord 두 기, 그, 저기, 어, 드랍할 수 있는 그런 공간에 내, 어, 남겨도, 아, 남겨둬서 왔다 갔다.
예.
컨트롤 아주 좋아요.
아, 그리고, 아, templar, templar, templar!
High Templar가 스톰을 쓰지 못하고, 아!
아, 또 피했어. 스톰 피했어요.
야, 또 templar 또 잡혀요!
Observer, observer. 어, 이거 만약에 잘못 들어가면은, 어, 많은 수의 그런 히드라한테 잡혀먹을 수가 있어요.
예.
히드라가 지금 얼마나 보유가 됐는지 정확한 숫자를 봐야 알겠지만은, 히, 어, 저 hatchery가 많기 때문에 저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자, 히드라 공일업에 지금 hatchery 속속잡게 늘어났어요.
자, 예, 근데 리버가 타, 타고 있다면은 이거 충분히 zealot 들이대면서 한번 이득을 봄직한 타이밍이긴 한데요.
무리하면 안 돼요.
예, 럴커가 있긴 하지만,
야, 어, 바로, 바로.
아, 물론 건드리면
야, Dark Templar. 예, 이게 김택용 스타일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지상군 내려오게 되면 상대방의 overlord가 굉장히 빈틈이 많이 생기지 않습니까? 예, 그런 overlord를 corsair로 찢어주면서 지상군 계속해서 체제 확보해가는, 이게 김택용의 장점인데,
야, 김정우 선수 아까, 야, 김정우 선수 오늘 정말 잘해주는 점이, 지금 김택용 선수가 저쪽 지역만 세 번 노렸어요.
안 통해요. 예.
세 번 다 막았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다. 예, 양 선수 모두 정말 경기력 최상급이네요.
자, 이제 어쨌든 간에도 러커 쫓겨갔고요.
야, 그리고 정말 김정우 선수가 지금 잘해주고 있다는 점, 점이 어, 어설프게 lurker 주익이 안 들어간다는 거예요.
이제 김택용 선수가 선택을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예.
정말 그냥 물량전을 해가지고 잡아먹을 수 있는 그런 유닛이 될 때까지 테크 트리 올리고 유닛 뽑아주고, 지금 어설프게 lurker 주익이 들어갔다가 뚫리게 되면 경기 끝납니다.
자, 곳곳에 burrow된 히드라들.
예.
자!
아, 정말 이게 오늘 어떻게 된 건가요, 정말?
예, 계속해서 호시탐탐 노리고 있었거든요.
아, 오늘은 셔틀의 날이 아니네요.
셔틀 정말!
예, 아, 자, 일단, 둘이 이 싸움 정도는 이길 것 같은데, 그 셔틀이 있었다면
아, 네.
공이요.
확실하게 앞서갈 수 있었거든요.
자, 양분됩니다. 그래서 가는 방향이 어딥니까? 김택용 선수가?
예, 뭐 사실 근데 김택용 선수도 급할 이유가 없어요. 한시쪽 멀티도 추가적으로 성공했는데다가, 뭐 셔틀이 잡히긴 했지만, 계속해서 뽑아낼 자원력은 됩니다.
근데 지금이 빈틈이에요. 셔틀이 한번 잡혔기 때문에.
네.
지금 이제 약간의 이제 시간이 좀 필요해야지 김택용 선수도 이제 재건할 수 있는 그런 어, 힘이 생기는 건데, 왜냐면 셔틀이 잡혔기 때문에 지금 타이밍에 모든 병력을 김정우 선수가 다 합세해가지고 센터 쪽으로 그냥, 어, 양방 이제 백팔십 도로 둘러쳐버리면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거든요.
자, 이게 이 경기 양상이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해집니다.
예.
아, 리버가 잘 나왔네요. 기어서 잘 나왔어요.
야, 김정우 선수가 드랍이라든지 뭔가 좀 이렇게 난전 능력을 자신의 주도권을 가진 상태에서 싸움을 이끌어야 되는데 corsair가 계속해서 상대방의 overlord 노리니까 그런 플레이도 사실상 힘들고요.
자, 여기서 정신 차리, 잡아, 정신 차리는 자만 삽니다.
야, 예.
자, 이거 hydralisk, 예, 그대로 껌 붙는 순간 끝납니다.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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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오된, 낙오된 병력들.
어, 드랍, 드랍. 어, 예, 예.
예, 밀리지만 않고 이 한시쪽 멀티 드랍을 통해서 확실하게 파괴한다면
한시에 뭐, 리버나 뭐, High Templar가 없네요.
허수네요.
아, 캐논 세 개면은 충분히 격파할 수 있는 그런, 어, 유닛 양이 이제 overlord 세 개면은, 어, 양은 충분히 차 있으니까요.
네.
어, 이 한방 병력이 지금 만만치 않은 병력인데,
자, 내리죠.
자, 내립니까?
확실하게 파괴해야 됩니다.
히드라와 자, 그리고 probe가 동시 달리기 시작합니다.
확실하게.
아, lurker도 있어요.
예, 김택용도 이렇게 지키러 와야 돼요.
Lurker burrow 되면서 Lurker!
lurker 강제, lurker 강제후퇴! lurker 강제후퇴! lurker 강제후퇴!
아니에요, probe가 죽었어요.
아, 네.
자, 그럼 셔틀 날아갑니다. 아, 셔틀!
야, 정신없네요. 양 선수 모두.
야, 난전이 이제 벌어졌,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지키러 왔어요.
예. 야, 순간순간 선수들의 정말 뛰어난 컨트롤이 곳곳에서 보여지고 있습니다. probe를 바로 뺀 것도 아닌 게 혹시나 예, nexus를 내리자마자 바로 테러할까봐 probe가 약간 물매를 맞았던 거예요.
아, 이게 정말 김정우 선수도 잘해주고 있는 점이, 김택용 선수는 저 셔틀에 zealot, 어, 내려가지고 시선 끌고 센터 쪽으로 화끈하게 진출하려고 그랬는데 그 타이밍에 또 김정우 선수가 딱 그 전 타이밍에 들어갔기 때문에 센터 쪽으로 쉽사리 못 나온 겁니다.
야, 지금, 예. 지금 우리 김성종 게임 연출이 어디를 잡아야 될지 모를 정도로 두 선수가 정말 훌륭한 경기가 자, 올라옵니다.
예. 자, 일단
야, 화끈합니다.
한판 센터에서 한판 승부!
정말 두 선수, 두 선수 오늘 정말 화끈해요.
자, 센터에서
예.
reaver 강제어택!
싸웁니다!
reaver 강제어택!
뭐 견제 들어가고 이제 공격 다 이 싸움을 통해서 결과를 얻어가는 겁니다.
자, 그렇죠. 자, 비겁하지 않게 해서 센터에서
옵저버, observer observer! Observer 어디 있습니까? 좀 늦게 왔어요?
죽이 있고요.
왔어요. 엄청 왔어요. 근데 그
좀 늦게 왔는데 양이 많아요. 양이 너무너무 많아요.
야, 김택용! 야, 이건 진짜!
김택용이 밀어붙입니다.
예.
양이 너무 많습니다. 양이!
예, 이때부터 Dark Swarm이 한번 딱 펼쳐지면서 싸움을 했더라면 더 좋은 결과가 나타나지 않았을까 싶었는데, 김정우 선수도 뭔가 확신이 있었으니까 달려든 게 아니었겠습니까?
예.
예, 근데 김택용 선수 너무나 잘 싸웠네요.
김택용 선수 병력을 되게 많이 남겼어요.
아.
하지만 근데 어, 김정우 선수도 먹은 것도 많고 hatchery도 많습니다. 근데 overlord가 찍혀요.
예. 그렇죠.
아니, 김택용 선수와 도재욱 선수 스타일 다른데, 어, 이거는 왜 도재욱 선수 경기를 보는 것 같나요?
달려가고 있어요.
자, 그래도, 예, 도저, 아니, 어, 김정우
예.
네, 네,
선수도 밀리지 않는 선에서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소모전 이끌어내고, 예, 한시 쪽 nexus 테러만 어떻게든 이뤄진다면은 김정우 선수도 나쁠 게 없습니다.
그렇죠. 무한소모에서 적의 특징.
네.
Defiler 방금 아까 올라갔는데 왜 Defiler가 안 보이죠?
자, defiler 한번, 예, 확보되면은 drop을 통해서 상대방의 본진 쪽 한번 노려보기도 하고, 예, 아드레날 글랜드 업그레이드가 됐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지요. 슈퍼 저글링 쓰면서.
defiler 조합해서 zergling을 더 극대화시켜야죠.
지금은 믿을 건 defiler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멀티가 지금 똑같아요. 하지만 전투 자체에서 프로토스가 계속 승리를 하고 있다는 것은 프로토스가 밀릴 이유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제가 저그가 무언가 지금 어, 이기려는 답을 얻기 위해서는 defiler의 활용이 필수적이에요.
자, defiler 또 없는 상태에서.
자, 아, dragoon에 잘 붙었어요.
어, psionic storm.
예, 아, 아직까지 아칸이 굉장히 적은 소수기 때문에, 아, 굉장히 과감하게 달려보는 김정우 선수 이런 판단.
자, 이번에는 김정우 선수가 하지만 김택용 선수 빠집니다.
지금이 타이밍이니까요. 지금이 타이밍이에요.
그렇죠.
상대 그런 빈틈이 조금 있었을 때 확실히 병력도 제거해주고 멀티를 칠 수 있는 그런
네.
이야.
상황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끊임없이 오는 이 셔틀 견제.
멀티태스킹이 zealot 하나 찔러가,
Templar.
와!
아니, 아니, 놓쳤어.
Templar!
놓쳤어요. 놓쳤어.
Templar! Templar 떨어집니다!
Templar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내리면 드론 몰살입니다.
아하.
아, 파괴했어요!
이야, 김정우.
야,
우와!
예, 또, 또 그걸 살려가고, 예, 멀티도 막, 예, 때려주면서 그 때리는 zealot 잡아주려고 저글링 보내고
김정우!
야!
막,
안 죽었어.
야,
공삼업 질렀습니다. 공삼업. 어, 예, 예.
예. 자, 일단 corsair를 좀 이렇게 활용을 해가지고, 예, 어느 순간 김정우 선수가 센터 쪽을 확보했습니다.
묵묵히 할 일하고 있는 zealot.
예.
아직은, 아직은, 예, 물론 지금 밀리지 않았다는 점에서 칭찬할 점이지만은, 아직은 뭔가 평가, 어, 멀티를 어느 정도 칠 수 있는 그런 병력 자체를 만들어야 돼. 지금 만약에 이렇게 같은, 어, 어, 자원의 그런 양으로 싸우게 되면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물론 아직 좀 더 지켜봐야지 알겠지만요.
이야! 예.
또 뺐고요.
자, 또 대피합니다, 또.
야, 근데, 예. 자, 자, storm, storm, storm!
Defiler, Defiler.
자, 아직 안 defiler가 잡혀섭니다.
Storm!
Plague를 뿌리지 않고 있습니다. 아, Plague.
아, Plague.
아, plague. 아, 이거 plague 굉장히 골치 아프겠는데요. 안 그래도 상대방은 저글링이 아드레나 글레저 업그레이드가 완료됐기 때문에 dragoon들이 정말 무용지물이 될 수도 있는 건데 plague까지 뿌려졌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메두사에서 간혹 그런 경우도 나와서 멀티 같은 숫자 먹으면 사실 프로토스가 저그를 이겨야 되는 게 정상인데, 어, 미네랄이 빨리 떨어지는 건 프로토스이다 보니까, 어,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저그가 이기는 경우도 종종 있었는데,
예. 그렇죠.
아, 진짜.
하지만 오늘 상대는 김택용이에요.
진짜 징하네요. 여기서 그것도 보고 있었나봐, 김정우는.
예, 아, 정말 양 선수 모두 최고의 반응 속도를 보여주고 있고, 예, 그러면서 센터 쪽을 어떻게든 내주지 않겠다.
이야, 정말, 예.
점령하겠다.
이야!
아, 빨리 빨리 반응을 빨리 해야 됩니다. 빨리 해야 돼요. 저 럴커는 굉장히 중요한 유닛이고,
빨리 와야 돼요, 빨리, 빨리. 그렇죠.
그것도 빼줍니다, 그걸 또.
네. 아, 아 김정,
Observer, observer, observer.
옵저버도 잡아주고.
야, 이거는 미니맵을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집중력에 있어서 미니맵을 순간적으로만 보는 거예요. 순간적으로.
그러니까 두 선수가 정말 최선을 다하는 최고의 플레이를 해줬습니다.
네.
예.
눈이 시원한데 아주 그냥.
또, 예, 다섯 시 쪽 앞마당 hatchery 취소당했나요?
네, 취소 당했습니다.
취소됐어요. 아까 zealot 하나가 집에 지금.
아까 취소 당했습니다. 네, 계속 때리다가 경기 취소했어요.
아, 예.
예, 그, 그 등살에 못 이겨가지고
예.
네.
드론이 안 한다 그러고 hatchery 취소했어요.
네. 그러고 나서 다시 지금 이제 지으려고 시도하죠.
예. 아, 이거 김택용
야, 이거.
야, 중간에 검은
선수가, 예, 김택용 선수가 서서히 센터 쪽을 조여오고 있거든요. 예, 드랍이라든지 아니면 확실하게 상대방 병력
네.
샌드위치 스톰 그렇죠.
제압하든지. 아, 예, 예.
아, 이게 분명히 같은 자원이게 되면은, 어, 조합이 될 때 가스를 그냥, 어, 더 많이 가, 아, 어, 같은 자원일 때 가스가 한 세 개 이상 되면은 프로토스는 조합 자체가 훌륭해질 수밖에 없어요.
예,
아칸, Templar, Reaver 다 나옵니다.
예. 자, 센터에 lurker 라인이 걷혀졌는데 내려옵니다. 그래서 멀티 뛰기 시작하거든 김택용 선수.
아.
그러니까 하지만 김정우 선수는 가스통, 어, 가스 멀티 하나 더 가지고, 더 가지고 가야지 울트라가 나올 수가 있어요. 지금 못 나와요.
자, 뒤에서 저그들이 덮쳐오고 있는 가운데 일단은 멀티 자, High Templar 뒤에서 커버를 해주고 있고
예, 진영이,
아, 이거는,
커버링
지형이 너무 좋지 않아요.
네.
김정우는 여기는 다리 건너면서 병력 다 녹을 것 같은데요.
스톰을 뒤집어. 자, 바로
이거는 김정우 선수가 막으러 올 게 아니라 멀티를 치러 갔어야 돼요. 이거는 뭐, 이건 막아도 막은 게 아니에요.
뺏어야죠.
막아도 프로토스가 이득을 볼 수밖에 없는 지역이기 때문에 차라리 지금 가지고 있는 병력으로 멀티 쪽 가가지고 멀티 완전히 제거해주고 같은 양, 같은 자원으로 꾸역꾸역 Defiler 힘으로 버티는 식으로 운영이 됐으면 여기도 드랍, 가,
이야,
그렇죠.
드랍 가지고, 드랍 가지고 버티는 식으로
예.
와, 다크!
운영이 됐으면 어떻게 될지 몰랐는데 이게 어, 이 한 번의 공격, 이 김택용 선수의 한 번의 공격으로 김택용 선수가 경기를 잡을 가능성이 높아졌고, 어, 마찬가지로 김정우 선수의 한 번의 이런 방어 선택이 결국은 경기를 그르치게 만드는 그림으로 흘러가고 있어요.
다크! 자, 뿌려서, 뿌려서, 뿌려서. 자, 와! 방금 plague로 아, 그 장면도 보셨습니까?
예, 옵저버, 예, Dark Templar, 그렇죠. 와, 정말 김정우 선수 경기력 굉장히 좋고요. 멀티를 쳐야 됩니다, 멀티. 정말 강민 해설 말씀해주신 멀티를 쳐야 돼요.
네, 아.
자신 파괴되는데 상대방은 멀티 해주면은 불보듯 뻔한 거죠.
이 순식간에 진행된 서로의 생각이 결국 승부를 갈라놨습니다.
그렇죠.
서로의 생각 중에 김택용 선수의 생각과 판단이 승리를 바꾸는 판단이었어요.
자, Plague 한번 제대로 뿌려주면 그래도 Zealot 순식간에 녹여버리면서 멀티 쪽 한번 칠 기회가 생길 것 같은데요.
안 돼요. 지금은 안 돼요. 지금은 최소한 김정우 선수가 어, 희망이 있다고 어, 말씀드리려면은 지금 가지고 김택용 선수가 가지고 있던 병력 다 제거해주고 어느 정도 병력이 남아있어야지 희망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늦었어요. 늦었어요. 자, 한시 가고, 예.
이미 늦었습니다. 지금은 안 돼요.
아, 안 되네요.
힘들어졌어요.
예. Lurker, 예, lurker로는 힘들겠네요.
지금 힘들어요.
자, 서서히 김택용 선수가 힘을, 세력을 못, 자, 방위롭게 플레이가 안
Plague!
Plague Dark Swarm Lurker Dark Swarm
뿌려졌어요.
자, Dark Swarm이 여기 펼쳐질 게 아니거든요.
빠집니다.
좀 더 들어가서 멀티 쪽에 타격을 줄 수 있을 만한 위치에 자리를 잡아야 되는데.
한 번, 이 한 번 기회 놓치면 다 없어지는 거예요.
여기 지옥입니다. 샌드위치 김정우 선수 다 죽을 수 있어요.
마지막 이 한 번의 기회예요. 마지막 이 한 번의 기회.
뒤에 High Templar 옵니다.
High Templar 네
High
예.
발이에요.
Templar가 스톰!
Psionic Storm.
무슨 일이 있어도, 아,
와!
아, 예.
예, 아홉 시 멀티 무슨 일이 있어도 김정우 선수 파괴했어야 좀, 예, 대항할 만한 힘이 동등하게 갖춰지는 거였는데, 아, 별로 녹아버렸고요.
아, 이게 정말 아까 차라리 그냥 방어하러 어, 가지 말고 공격을 가서 멀티 그냥 파괴해버렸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어, 지금 너무 많이 남네요.
Dark Swarm! Dark Swarm! 자, 그렇죠. 지난후.
그렇죠. 지금 그나마 늦지 않았어요.
예, 이게, 이게 저그의 힘이거든요.
그래도 멀티를 치게 된다면 그래도 희망이 있는 거, 만약 멀티를 못 치게 되면 희망이 없다고 말씀드리고 멀티를 치고 자신의 멀티 돌리게 되면 희망이 있는 거예요.
예.
자, 아홉 시
자, 그 멀티 그래서 아홉 시 쪽은, 야,
지금 예, 네 시 쪽 일 점 사하고 네 시 쪽 지금 돌려야죠.
파괴하고, 넥서스 일 점 사, 넥서스 일 점 사, 넥서스 일 점 사, 뭐 하나요?
네 시 쪽, 네 시 쪽도 어느 정도 방어, 그 타워를, 그러니까 방어할 수 있게끔 만, 아.
야, 김택용이 뛰어요. 자, 나만 뺏길 수가 없습니다.
네.
김택용 그런 선수가 아니에요.
지켜야 돼요. 김정우, 다섯 시 무조건 지켜내야 됩니다. 다섯 시 지켜내면 일단,
무조건 지켜야 되는데,
아, 그런데
예, 일단 그래도 프로토스의 Dragoon 비율이 한번 깨졌기 때문에 Zealot만으로 조-, 병력을 조합할 수 없다는 거, Defiler Plague가 있지 않습니까?
지금, 예.
예.
Plague 뿌리고 슈퍼저글링으로 전체를 잡아도 되죠?
그렇죠. Plague를 뿌렸을 때 가장 많은 손실을 보는 거, 가장 많은 피해를 보는 거 Zealot이에요.
네.
예, 슈퍼 저글링, 아드레나 글레이저 업그레이드 저글링으로 Plague 한번 뿌리면서 다섯 시 멀티 지켜내고 어떻게든 좀 이렇게 상대방의 멀티 쪽 자원줄에 타격을 주는 경기 운영을 가닥을 잡아간다면, 예, 김정우 선수도 희망이 없는 건 아닙니다.
아.
자, 하지만 부지런해요.
하지만, 이렇게, 그러니까 자원이 굉장히 좀 적었을 때 힘을 보는 거는 프로토스다 보니까, 예.
한시. 예.
아, 지금 조금 더 지켜봐. 있죠?
빨리 가야 돼요.
넥서스 강제후퇴!
Defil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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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rk Swarm 쳐요.
넥서스 강제후퇴!
Dark Swarm 쳐야 돼요. Dark Swarm 쳐야 돼요.
리버.
넥서스 강제후퇴!
자, Defiler 발걸음을 재촉합니다. 발걸음을 재촉.
리버 강제후퇴 넥서스 파괴 당하자!
리버가 가서 자, Nexus 방들까 Nexus,
야!
아드레날린 변하자!
Nexus!
야, 파괴 이제, 이제 보자.
예! 깨졌습니다.
이제 뭘 해야 되냐?
이제 몰라요. 자, 이제 몰라요.
지켜야죠. 이제는 지켜야죠.
몰라요.
이제는 병력 싸움에서 이길 게 아니라 지키면 되는 거예요. 지켜야죠. 지키면서 어, 소규모 어, 히드라랑 아 소규모 저글링이랑 defiler로 견제 견제 들어가면서 지켜야 됩니다.
Defiler, 그렇죠.
지켜야 돼요.
예, 지금은 defiler가 생명입니다.
네.
김정우 선수는 마법 유닛으로 모든 걸 다 막아내야 돼요.
아, 양이 근데
근데 아직까지 양은 좀 많아요, 김택용 선수가.
아, 예, 양이 많아요. 김택용 선수가 양이 많아요.
자, 그리고 예, 셔틀에 리버가 타고 있었기 때문에 리버만 적극적으로 잘 활용한다면 예, 다섯 쪽 밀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다섯 시 쪽 만약에 밀리게 되면 김택용 선수가 경기 다시 경기를 잡을 수밖에 없고 버텨야 돼요. 무조건 버텨야지 김정우 선수가 이길 수 있다고 말씀드린 거지.
자, 그래도 버티기가 병력이 옵니다.
버티지 못하면 안 돼요.
자, 그런데 이 병력 규모가 파워 계력이 어마어마합니다.
아,
아, 뒤쪽에 스톰 뿌리고 앞쪽에는 리버가 스캔 쏘고,
예, defiler가 좀 아쉬운데요. defiler 있으면 어찌어찌 plague 뿌리면서, 아, 근데 병력이 좀 있네요. 많네요.
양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리고 업그레이드가 삼, 이업입니다.
예. 네. 게다가 지금 멀티 돌리고 있고 멀티 캐논은 파괴당하지 않았어요.
다시 깨졌어요.
네.
예, 다시 넥서스 재건을 했기 때문에 김택용 선수는 자원 채취를 한시 쪽에 다시 할 수 있고요. 아, 넥서스 테러를 하는 데는 성공을 했지만 다섯 시 멀티를 지킨다는 전제하에 모든 것이 이뤄졌어요.
그렇죠. 네.
김정우 선수의 승리를 보이는 거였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멀리 코너를 지언정 잠시 후면 넥서스가 완성이 됩니다.
야, 참 김정우 선수 정말 어
그렇죠.
이야!
요즘 경기를 보면 정말 아쉬워.
예.
잘해주는데 잘해주는데 아직 신인이다 보니까 약간 부족한 부분이 있어요. 그런 부분 때문에 어 좀 패배하는 그림이 나오고는 있는데 어쨌든 지금 어 희망이 정말 희박하기는 합니다만은 뭐 최선을 다해주고는 있어요.
자, 병력이 하지만 조금씩 조금씩 나오는 속도가 줄어들고 있고요. 병력이 쌓이지 않고 있는 김정우 선수.
네.
스커지를 쫓, 스커지가 쫓아가고 있습니다만은 즐기듯이 운전을 하고 있는 김택용!
아, 이게 근데 양이 병력을 갖추고 있는 양 자체가 어느 정도 엇비슷해야지. 예, 역전 어.
야, 김택용!
아, 예. 김택용 선수가 쇼를 보여주네요.
예.
마지막에요.
에어쇼!
아, 이제는 정말 힘들어 보이는데요. 리버도 이십사 킬 영웅 리버입니다. dragoon도 삼십이 킬 하는 마당에 리버라고 못하겠습니까?
자, 예.
그렇죠.
소띠에를 맞이해서 울트라를 볼 수 있을까 했는데, 울트라를 나와, 울트라가 나올 수 있나 모르겠네요. 먹을 여물이 없어요.
예, 그런 자, 그렇죠. 그런 자원력을 허용해주지 않네요. 이게 김택용 스타일이거든요.
예.
김정우 선수는 저 셔틀만 잡자예요.
자, 줬어요!
네, 셔틀 잡에.
줬어요!
예, 이거는 정말 잡혀도 되는 셔틀입니다, 이제는.
그렇죠.
예, 멀티가 없는 저그. 아.
아, 혼자, 예. 저 혼자 살아있네요.
아, 한시 쪽 멀티도 파괴 못하고요. 지금 와서 다시 파괴한다 하더라도 김정우 선수 힘들어 보입니다.
그렇죠.
아, 예.
나올 수 있는, 그러니까 자신의 유닛도 나올 수 있는 자원이 어느 정도는 돼야지 역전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걸 또 태워서 뺍니다.
네.
김정우도 대단해요. 하지만 갈 곳이 없습니다.
예.
아쉬운 거예요, 김정우 선수는.
씨제이도 아쉽고, 아까 그 전라도 도시분도 아쉽습니다.
네. 네. 정말 최선을 다했고, 경기력 보세요. 김정우 선수 경기력 아주 훌륭합니다.
아, 아,
아주 훌륭한데,
야, 정말 뛰어난 경기력 보여주고 있는데, 야, 그 한, 하나, 그 자원줄 하나 때문에 정말 그 다섯 시 들어온 상대방의 정말 조합 잘 되어 있기도 했지만 defiler의 Dark Swarm과 Plague가 뿌려지면서 어떻게든 잘 달려들었다면 그래도 희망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남네요.
자, 박민호 해설 가능합니까, 역전?
지금은 정말 불가능합니다. 이거는 아, 기적의 아버지예요. 이기게 되면 기적의 아버지입니다. 못 이겨요.
해설을 그만두겠다는 얘기를 안 하시는군요.
힘들어요. 정말 힘들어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아, 김, 예, 예.
게다가 상대가 김택용이라는 거. 이런 상황에서, 이런 유리함에서 김택용 선수를 지금 상황에서 어, 역전하기라는 역전, 역전을 하는 것이 사실
아.
아!
불가능해요. 아,
거세어 맞았습니다. 하늘의 왕자! 이야, 김택용!
이야!
아, 예. 왜 안 나가느냐?
예.
이거예요.
마지막인 것 같은데요.
치즈!
최!
피지컬 끝판왕들의 대결이었는데 김택용의 병력 움직임이 조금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초반 corsair, 셔틀이 터지면서 시간을 번 김정우는 네 번째 멀티를 좀 더 빠르게 활성화시킬 수 있었고 김정우의 분위기로 점점 흘러가는 듯 했습니다. 뒤늦게 셔틀 리버를 확보한 김택용은 공격을 감행하지만 이미 수비가 다 되어 있었고 김정우는 오히려 병력을 우회시켜 엇박자 히드라 드랍을 감행하죠. 여기서 큰 피해를 주나 싶었지만 생각보다 쉽게 막히고 김정우는 손해만 보게 됩니다. 이어서 김택용 또한 여섯 시로 zealot reaver 공격을 시도하나 마찬가지로 쉽게 막히고 역시 손해만 보게 됩니다. 또 중간에 센터에서 리버 탄 셔틀이 아무것도 못하고 폭사당하죠. 이렇게 무난히 흘러가면 김정우가 주도권을 잡는 분위기였으나 zealot reaver drop이 막히자마자 한시 멀티를 시도하며 곧바로 부대 단위 zealot들이 시간을 끌기 위해 센터로 질주합니다. 이 장면이 이 경기의 키포인트였습니다. 김정우는 무난하게 한시 멀티를 내주게 되면서 멀티 개수가 동등하게 되었고 계속 날라오는 셔틀 견제 때문에 히드라들이 발이 묶여 추가 멀티를 못하게 돼버립니다. 경기 후반에는 저그의 기동력으로 아홉 시, 한 시 멀티를 동시에 파괴하며 세 시 멀티까지 활성화시키지만 조합된 토스 병력에는 속수무책이었습니다. 중반까지는 계속 손해본 싸움을 한 김택용이었지만 병력 움직임과 계속된 셔틀 견제로 한시 멀티를 활성화시키고 추가 멀티를 어떻게든 주지 않은 김택용의 미친 피지컬이 돋보였던 경기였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